LG전자 오브제 832L 양문형 메탈 매직스페이스 디오스 냉장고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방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Artlist.io.
832L의 넉넉한 저장 공간은 가족의 다양한 식품과 음료를 효율적으로 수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매직스페이스 홈바 기능은 자주 사용하는 음료와 간식을 손쉽게 꺼낼 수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최신 신선함 유지 기술로 식품의 신선도를 오랫동안 유지하며 세련된 베이지 색상은 주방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어우러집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구매자들은 기대 이상 뛰어난 성능과 아주 만족스러운 디자인에 감동하며 가성비 또한 뛰어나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이 냉장고로 주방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